미쳤다 미쳤다 그냥.
눈 돌아가지 말고 이거
시간을 지배하는 자.
눈 돌아가지 말고 이거 빼보라고 미친놈아.
미친놈.
<laughs> 일단은요.
아, 진짜 못하겠다, 근데 게임.
와, 진짜
응? 나 그만할래, 진짜.
거지같이 생겼다, 나.
야, 진짜 생긴 거 꼬라지 봐라 진짜.
아,
나 그만하고 싶은데?
귀엽냐? 뭘 봐, 귀엽냐?
아니, 귀엽냐가 문제가 아니라 파이리하고 모부기를 지금 등 뒤에 하고 있는 게 말이 됨? 이 불속성하고 물속성을 둘 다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님 죽어요.
난 피카츄인데? 난 피카츄인데?
넌 피카츄야?
난 피카츄인데? 난 피카츄인데?
<laughs>
아니, 이거 뭐임?
아, 이거 뭐야, 꼈어. 이거 꼈어, 빼줘.
그래.
이거 꼈어. 아, 나와! 뭐 하는 거야?
버려, 버려.
일단 이거 빼봐. 이것 좀 도와줘봐. 피카츄 빨리 힘을 줘. 100만 볼트.
안 되는데요?
피카츄 개족밥이야.
버리죠? 뭐야, 이 소나무. 야, 야, 1100원짜리야, 야, 야!
야야야, 너 뒤에, 너 뒤에, 너 뒤에, 너 뒤에, 너 뒤에, 피카츄 너 뒤에.
니게로. 아니, 근데 뭐 무기가 있어야 죽이지, 쟤를.
아, 무기 알고 있어.
무기 뭐임?
무기.
내가 무기?
자, 무기.
이런. 아니, 에? 아니, 이거 아니잖아요.
가자.
선생님. 아니, 씨. 너 일로 와.
아니, 피카츄잖아, 너. 피카츄 100만 볼트 써야 돼.
아니, 거비가 더 세잖아. <laughs>
꼬비가 왜 더 센 건데? 너는 양옆에 꼬부기랑 파이미도 있잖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얘네 장식이야. 얘네 1레벨임, 1레벨.
먹을 거 개 많은데 박재현은 뭐 하는 거야?
또 뭐야? 야, 이거 1600원. 아, 1400원.
<laughs>
왜? 죽었음? 와, 진짜 폐급이다, 폐급.
아니, 어떻게 뉴비보다 못해.
헤, 축구공이다, 축구공. 요호! 요호!
<laughs> 아니, 어떻게 뉴비보다 1레벨에서 죽을 수가 있어, 먼저.
요호!
오, 뭐야? 피 50이나 주는데? 원래 20 아니었음?
그거는 이제 패치됨, 업데이트. 아, 맞아.
<laughs>
님들아, 이거 표정 있어. 내 표정 어때?
어?
진짜 빠았다.
아인슈타인이 아님? 아인슈타인? 아인슈타인 딱 그 표정인데? 어때요? 이리티님. 그런 것 같지 않아요?
아인슈타인은 죽었어요.
아이씨. 이래서 ST들은?
땅바닥에 피자 있어. 야, 박지훈.
이건 제 소리가 아니라요.
나 주웠다. 나 주웠다.
뭘요?
먹어.
버려 그럼.
<laughs> 너 다 주웠다고.
<laughs> 버리라고 그러면은 <laughs>
그래서 지금 너한테 버리고 있잖아.
안 해.
<laughs> 왜 웃는 거야?
오케이. 내 얼굴 봐.
억지 웃음하지 마.
내 얼굴 봐.
유튜브
내 얼굴 봐.
아!
<laughs> 팍지훈. 내 얼굴 봐.
<laughs> 오지 마.
미안한 표정이잖아. 미안한 표정.
오, 아오니 같아, 아오니.
내 얼굴 보라고.
뭔 소리야? 아!
미안한 표정.
<laughs> 미안한 표정.
<laughs>
화난 표정.
빨리 일하라는 표정.
오!
아니, 근데 님들 이거 왜 안 가져감? 이거 왜 안 가져감?
그런 거는 아니, 자빌 같은 건 지금 이거 이 기저귀 차고 있는 애기가 해야 하는데, 어?
응애!
뭐, 미친 건가? 드디어?
응애, 응애, 씨발. 응애, 살려줘.
응? 너네가 주도?
<laughs> 그만 좀 죽어. 이 양반아. 그만 좀 죽어.
어디?
뭐야? 뭐야?
뭐야, 데미지 입자는 아닌가?
뭐야?
<laughs> 와타시가 텐니타츠.
저 자식, 저 자식 막아!
<laughs> 부활할 수 있어요.
아, 그래요?
야!
<laughs> 안돼! 오지마!
저 자식 잡아!
아!
오지 말라고! 오지마!
이 새끼 잡아! 씨발, 여기서 FPS 하고 있...
이거 사자, 이거 사자, 이거 사자, 이거 사자, 이거 사자.
얼만데, 얼만데?
무조건이야, 진짜, 이거.
아, 돈이 안 되잖아.
<laughs> 위 전재산.
아니, 전재산을 사면 어떡해, 미친놈아.
9999. 아니, 님들도 이거 한번 싸보면은 정신 제대로 차릴 수 있을 텐데. 근데 리트님 어디 감?
아, 죽었잖아.
죽었다, 저기.
씨, 여기 죽었잖아.
<laughs> 언제 죽은 거야, 진짜.
아니, 너가 죽였잖아. <laughs> 너가 죽인 거잖아.
<laughs>
아니, 뭐해! 승자는 나다.
아니, 앞에 3레벨이야.
빨리 일해. 가서 일해.
<laughs>
이래.
일해, 일해.
레전드 악덕사장. 그래서 뭐예요? 님들 이거 봐, 이거 봐봐, 이거.
어, 뭐야?
전룡이다.
아, 근데 나 이거 못 팔겠다, 이거. 근데 이거는 좀 예외 두자.
뭘 예를 들어 빨리 팔아.
오! 봤어요, 방금? 오, 막 소리까지 내! <laughs> 지린다, 지린다, 지린다! 오!
야, 지은님 때문에 이 모드를 넣긴 했는데 개신남.
안 돼.
아, 뭐해. 아, 왜 안 끄는 거야?
어, 이분이다.
아니, 와.
내 포켓몬이야. 내 스타팅 포켓몬이야. 나, 내 거야. 그렇지?
아니, 어떻게 EV가 스타팅 포켓몬이야.
그렇지?
스타팅 포켓몬은, 세대마다 그런,
응?
머리카락 보소.
부스터다. 아니, 부스터래.
머리카락 보소.
얘 이름 뭐임?
어디?
머리카락 보소.
박박사님, 얘 이름 뭐임?
예?
아, 얘 뭐더라.
얘 뭐임?
스타팅 포켓몬인데 불꽃 속성?
얘 이름 뭐임?
아.
오늘의 포켓몬은 머리카락.
젠야타요?
와!
<laughs> 어?
아, 왜 나한테 그래? 아!
오! 오! 와!
오, 뭐야, 뭐야, 뭐야.
이거
없는데 이제?
어때요, 여러분?
죽이자! 이거 죽이자!
다시 한 번 더, 다시 한 번 더! 100만 볼트!
어, 죽였어, 죽였어!
죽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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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였어. 100만 볼트! 이 새끼 뭐야, 씨발.
<laughs> 너 왜 그러니?
안녕하세요?
<laughs> 아니, 뿔이 4개. 야, EV.
이거 뭔데?
이거 누구야, 이거? 이거 뭐야?
디아루가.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레전드 디아루가.
디아루가 미쳤다, 미쳤다, 그냥.
이건 누구야? 지필선 너야? 이것 좀 빼봐. 아니, 눈 돌아가지 말고 이것 좀 빼보라고.
얘 왜 안 나와?
눈 돌아가지 말고 이거.
시간을 지배하는 자.
눈 돌아가지 말고 이거 빼보라고, 미친놈아.
미친놈.
그거 포켓몬인가? 그대는 포켓몬인가? 아니, 그럼 아르세우스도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
이것 좀 빼.
뭐야, 얘도 포켓몬 같은데? 생긴 게, EV 지나체, 전기, 전기.
아이씨.
어? <laughs> 디아루가 소리 나보다, 디아루가. 디아루가 존나 비싸다. <laughs> 디아루가 맛있다. 개지림. 근데 이거 개잘 만들었어요. 이게 얼마나 섬세히 만들어졌는지 알 수가 있죠.
뭐라는 거야?
아니, 빨리 앞으로 가기만 해. 빨리 가. 근데 얘가 시간을 뭐 어떻게 하는 애임? 왜 느려지는 거야?
바로 정확해요. 시간을 저주 있어요. 아, 나 이게 뭐.
알겠다, 그냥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오.
오.
나이스.
아이, 일로 가. 뭐라는 거야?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! 김리테가 아니라 다른 개였어.
아, 감으시라고요, 니마.
리트님인데?
목소리는 리테가 맞는데?
난데?
얘 뭐야?
빨리 출발해, 미친놈들아! 빨리 출발해! 빨리 출발해!
저게 뭐야?
출발해!
아니, 출발 어떻게 한대?
아니, 미친놈아, 왜 출발 안 해?
와우, 갈아버리는데.
아니, 박진이 출발 안 했어.
어? 출발하는 거 아니야?
날 죽이려고.
어, 뭐야?
뮤지엄!
이번 뮤지엄 어쩌고저쩌고인데? 어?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이거는 이제 레벨이 올라가면서 페널티가 생기는 거야.
뭐야?
저 여기서 예술작품하고 화장실 갔다 올게요. <laughs> 뭐야, 이거? 뭐 하는 거야?
마지막으로 남길 말은
내 유튜브는 못 넘긴다, 이 녀석아. 아!
안녕?
이발.
<laughs> 죽어버렸어.
안녕?
죽어버렸어. 밑에님. 밑에.
봤다. <laughs>
오, 뭐야, 이거. 둠칫 둠칫.
아니, 씨발, 지금 팀원들 다 죽었는데 지금 이렇게 춤출 때야 지금?
뭐야. 잘 추고 계신데?
걸어가.
오, 아, 아!
잘 추는데?
잘 추는데? 야.
신나긴 해 근데. 응?
뭐야, 이거.
오, 뭐야.
이것도 팔 수 있는 거였어? 야, 캐리해주나? 뭐 뛰어나가면은 터지지 않나?
지렸다.
들어가, 들어가.
네?
뭐?
내가 저거 뛰어나가면 터진다고 했잖아, 이 양반아.
와우. <laughs> 이야, 역시, 역시다. 어?
방장님, 자살 어떻게 해요? <laughs>
<laughs> 와우.